아, 어서오고 어서오고. 자, 일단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릴 사항이 있어요. 12.10 패치, 수요일날 했던 대규모 패치가 이루어지자마자 바로 hotfix에 들어갔습니다. 세나가 이제 너프를 먹었는데, 자, 보시면은 기본 체력이랑 그 다음에 패시브 피해량이 후반부에 갈수록 데미지가 낮아졌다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요. 자, 이게 뭘 의미하냐면은 초반에는 잘릴 수 있는 거를 너프를 시켰고 후반에는 데미지를 좀 너프를 시켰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그렇게 크나큰 너프는 아니거든요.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참고되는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고, 조금 너프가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이번에 세나 강의 찍어보면서 아주 그냥 라이엇을 혼쭐 내려고 합니다. 일단 와방랜 하고 시작할게요. 세나면은 와방랜도 좋긴 한데 와드를 그냥 아껴놓고 해도 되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와드를 깔고 그냥 와드를 들고 있는 플레이도 좋아요. 일단 세나가 가장 중요한 건 안 죽는 거기 때문에 와드 계속 깔면서 상대방 위치 확인해주는 용으로 들고 있어도 좋습니다. 이렇게 사거리를 팬단 마인드. 딜기한 좋긴 했는데. 오케이, 계속 패주기. 그러니까 어쨌든간 뭐야 얘? 뭐야? 풀 W.
아직 한 발 남았다.
안돼만! 아우! 탈진 새끼! 왜 이렇게 잘해? 칼 두 자루 사고 와드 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포션 살 수 있으면은 충전형 사면 좋긴 한데 지금으로 봤을 때는 와드가 더 중요하거든요. 일단 아까도 말했지만 지금 저희가 no spell이기 때문에 갱에 당할 수 있는 취약한 상태예요. 이럴 때 이제 와드를 깔고 조심하는 거지. 이번에 보여주나? 쟤 풀이 있어. 얘 풀은 있어. 나이스. 아, 나 이거 W 빨리 써줬으면은 이제 풀 안 쓸 수 있었는데 까비. 아, 빨리 밀고 갈게요. 그리고 세나는 가능하면 로밍 거의 안 갑니다. 우리가 주도권이 있기 때문에 발이 풀린 상태 아니면은 엔간하면 안 가요. 근데 이제 오려고 하는 것 같은데? 한 턴만 살릴게요. 살릴 때는 살릴 줄 알아야지, 이렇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잡을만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이거는 드리블 잘했다. 그러니까 라인전이 이게 진짜 엇각이네. 갱이 좀 많이 와줘서 좀 이득 보긴 했는데 우리 팀 다 잘한다.
서진입니다.
뭐야 이즈리얼. 이 새끼 어떻게 잡았노? 집 가기 전에 와드 깔아놓고. 전령 같은 거 붙어줄 거면은 이즈리얼이랑 가는 게 베스트긴 한데 지금으로는 좀 애매한 느낌이 있죠? 아, 근데 그거 있어요. Senna 만약에 픽하면은 우리 팀의 팀운도 좀 중요하긴 해. 왜냐면은 봇이 압박 푸시 할 때 우리 팀 정글이 뒤봐주거나 아니면 상체 이득 보는 그런 컨트롤도 할 줄 알면은 되게 편하거든요. 난 그래서 Senna 할 때 정글러랑 원딜러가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아, 내가 그걸 잘 못 봐주긴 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이블린. 템 차이가 엄청나기 때문에 팔길이에다가 뭐야 이거?
적에게
잠깐만. 이거 너무 아픈데? 아, 근데 나 이거 너무 바보같이 했다.
제압되어
와드를 좀 더 깊숙하게 깔고 싸웠어야 했는데 럼블 생각을 너무 안 했다. 미안. 아, 이거는 원래 당해주면 안 되는 건데 내가 너무 바보같이 했다. 봇 어쨌든간 시야 많이 먹어놔서 지금 와드 위치도 보세요. 지금 봇 갱 안 당하려고 그냥 압박으로 그냥 먹어봤잖아? 이렇게 갱 아예 못 오게끔 만든 다음에 그냥 이득을 보면 됩니다. 아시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탈진이야. 응, 잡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그리고 두 번째 템으로는 원래는 치감을 올리거든요? 치감만 가지고 치유 효과 좀 없애버리는데 지금 그런 게 없어가지고 이번에는 크라켄 올리고 고속연사포 가서 극딜로 올리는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라인전 끝나면은 미드 서거나 top 서는데 top이 지금 밀렸어요. 그러면은 이제 미드 서가지고 그냥 경험치 같이 먹는단 마인드로 해주면 좋습니다. 밀어! 야야야야, 세트야 너 많이 화났구나. 어어? 야야야, 야야야야, 어우, 오, 야, 화가 많이 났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거리 유지하면서.
당신은
야, 아주 아주 화가 많이 났어, 우리 팀. 지금으로는 이제 1차까지 다 밀었으면 오브젝트 좀 깎아 먹으면서 저희는 미드 대치 해줘도 좋고. 근데 아까 내가 처음에 말했던 거 기억나요? 상대방이 들어오게끔 유도하랬잖아. 그거를 이제 만들어주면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어떻게 만들냐면은 그냥 미드 대치하다가 잘라먹기 해도 되고 오브젝트 계속 기다려도 되고, 사실상 한타를 하면 안 진다 마인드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저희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아파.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거 이렐 위치가 안 보여서 들어가기 좀 무서웠다. 어쨌든간 구도 좋았죠? 카르마소. 오케이. 자, 이 자식 급해가지고 벽불한 거 봐라. 그럴 수 있어요. 럼블님, oh, so cute.
포탑을
일단 궁 써주긴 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 싸우면은?
전장의 지배자.
벨트 보여주나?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 가면 돼. 바로 피했죠? 아, 스펠 다 있어서 다행이다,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버려! 죽여버려!
학살 중입니다.
어우야, 쟤 또 블레 타 죽는다. 나도 가지고 있긴 한데,
남.
나이스! 이번 판 시원하게 잘 됐네. 근데 이상하다. 보통 Senna 하면 킬 한 3kill은 먹던데 왜 이번엔 킬이 없냐? 어쨌든간 이렇게 해서 이겼습니다. 자, 어쨌든간 카르마, 야미. 아, 좋았습니다. 자, 일단 딜량으로는 세트랑 거의 비슷하게 넣었네요. 조금 더 넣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했는데 아쉬웠고, 그 다음에 시야 점수로는 이렇습니다. 생각보다 게임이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너무 아쉬운 게임이었는데 후반으로 갈수록 이 완기력이 또 올라가고 보통 오브젝트 쪽으로 간다는 걸 잊지 마시고요. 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